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려는 악한 불신의 마음을 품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도리어 아직 오늘이라 일컬을 수 있는 그날 그날에 여러분 가운데 누구라도 죄의 속임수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서로를 격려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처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굳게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들으면 광야에서 시험받던 날에 반역한 것처럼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 듣고도 반역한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 아닙니까? 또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누구에게 진노하셨습니까? 죄를 저지르고 시체가 돼 광야에 쓰러진 사람들에게 아닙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맹세하셨습니까? 불순종한 사람들이 아니고 누구입니까? 이로써 우리는 그들이 불신앙 때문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을 봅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3장은 예수님의 권위가 모세의 권위보다 낫지 않다고 생각하는 히브리 교인들에게 저자는 예수님은 과거 그 어떤 예언자나 선지자와 비교할 수 없는 분임을 이제 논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절에서 이제 해당하는 1절과 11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모세와 예수님과의 차이를 광야의 사건을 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논증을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이었지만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압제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났지만 그들의 간곡한 부르짖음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출애굽시켰지만 충성되지 못한 자들이 되어 준비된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죠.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를 능가하는 탁월한 지도자로서 모든 이들을 영원한 구원에 이끄는 분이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자는 모세의 리더십이 잘했고 못했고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하는, 논증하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마치 세례 요한과 같이 나는 세하나 그분 흥할 것이라 선포했던 것과 같이 예수님은 완전한 사랑을 만드시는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논증하고자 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함으로 못 들어갔던 땅을 그들의 죄로 인하여 들어가지 못했던 가나안을 예수님께서 오심을 통하여서 비교되는 것은 그들의 죄를 뛰어넘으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이끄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못 들어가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예수님의 오심으로 그 죄조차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된 능력이 이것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놀라운 사랑의 차이가 모세와 예수님과의 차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모세의 권위가 절대적으로 예수님보다 앞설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과 인간을 비교의 대상으로 만들지 말라고 1절과 11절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2절에 권고하기를 그러한 생각 가운데에 악한 불신의 마음을 품지 말라고 합니다. 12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려는 악한 불신의 마음을 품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놀라운 사랑을 그저 의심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의심함으로, 놋뱀을 바라보면 분명히 살 것이라 얘기했는데 놋뱀을 의심함으로 죽었던 것 같이 그저 의심하지 말고 그 죄 가운데 머물지 말고 제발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의심과 불신이 넘쳐났습니다. 왜 이들은 이를 했던 것이죠? 사실 분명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굉장히 선명히 바라봤던 세대들입니다. 절대로 탈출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여겼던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였으며 홍해를 건너는 사건, 구름 기둥, 불 기둥, 만나 등 수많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이토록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이들이 왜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불신이 날이 갈수록 커져갔는가? 왜 그랬을까? 왜냐하면 이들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에 대한 확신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였죠. 근데 그것이 다였습니다. 과거 그들의 조상들인 노아, 아브라함, 야곱과는 다르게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온전한 신뢰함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펼쳐져 있던 그 현상들은, 그런 기적들은 그저 사건이라고 이야기, 여겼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들의 의심과 불신은 신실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것에 대한 초점이 맞춰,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함께 주님과 살아가신다라고 여겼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살려놓으셨으니 보따리라도 내놓으라는 심정으로 내놓으라는 그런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은 그러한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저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엄중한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펼쳐졌던 사건들이 그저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들의 의심과 불신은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초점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자는 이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행하심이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사실이 아니라는 것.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사랑과 은혜를 그저 주어진 것이라고 여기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과 은혜를 안다면 우리는 불신의 태도가 나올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히브리 교인들과 같이 하나님을 그저 현상으로서만 바라보고만 있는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광야에서 40년이라는 세월을 버티더라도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처참한 현실 앞에 내가 놓여져 있을 때 주님, 내가 이 현상만을 바라보는 것, 이 상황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라는 모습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주님의 옳은 길로 하나님 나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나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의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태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지식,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사람의 태도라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송두리째 내 인생을 흔들으셔도 하나님께서 옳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옳은 길로 계속해서 만들어 가실 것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는 것이죠. 내 인생의 등불이 흔들리거나 그 불이 꺼지더라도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서 이뤄가시니 괜찮습니다 라는 태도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태도, 이러한 태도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어떠한 분임을 우리가 인식하고 계십니까? 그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나에게 이것을 왜 안 주시냐라는 태도가 아니라, 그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이뤄가실 일들에 대해서 그런 기대와 감격이 우리 안에 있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앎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이끌어 가시는 이 과정이 때때로 내가 바라는 일상들이 아닐지라도, 내가 가고자 하는 이 여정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이 과정을 이끌어 가실 것을, 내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늘 승리하는 자리로 나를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과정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의 태도가 오늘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너무나 쉽지 않습니다. 이 신뢰가 쌓이는 과정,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실 그 과정을 살아내는 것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어떻게 이겨나가야 하는 것은 여전히 우리에게 숙제로 다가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본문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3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리어 아직 오늘이라 일컬을 수 있는 그날그날에 여러분 가운데 누구라도 죄의 속임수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서로를 격려하십시오. 마지막을 보면 서로를 격려하라고 합니다. 서로를 격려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지지 않게, 완고해지지 않게 하라는 것이죠. 인생을 여러 가지 여정을 살아가다 보면 부딪히고 어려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안에 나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계속해서 부딪힙니다. 그 부딪힘 속에 마음이 점차 딱딱해지기 시작하죠. 완고해지기 시작하죠. 사단은 그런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나한테 도대체 이러하십니까? 라는 마음을 심습니다. 하나님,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라는 의심의 마음을 불어넣습니다. 근데 그 마음 혼자 이겨내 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두세 사람을 모여서 기도하라 하신 것입니다. 혼자 하지 말고 서로가 서로의 격려가 되는, 슬플 때나 기쁠 때 함께 있어주는 가족이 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마지막에 서로를 격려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치관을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경험한 자들이 함께 서로 사랑하며 누리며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서로 격려하는 것을 늘 힘쓰시기 바랍니다. 내 삶이 건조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삶이 나에게 연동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공동체에 하시길 바랍니다. 공동체의 참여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언제 풍성해지는지 아십니까? 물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이루어갈 때도 풍성해집니다. 근데 이 풍성함을 또 어디서 누릴 수 있느냐? 이 풍성함을 나 혼자 누리지, 내가 혼자 읽어나가기 힘들 때 어디서 누릴 수 있냐? 공동체에서 우리가 이것을 회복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서로 격려함으로 풍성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한 사람이 자신의 어려움을 호소할 때 그 한 사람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안아주면서 서로를 채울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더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 모임들이 너무나 약해졌습니다. 그 모임이 약해짐에 따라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서로 함께 누리는 그 공동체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 교회는 모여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여서 서로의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기를 서로 격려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그러한 여러 가지 모임들이 있죠. 수요 중보기도회, 또 금요 성령 집회, 또 이제 시작되는 여러 가지 양육의 모임들 가운데서 여러분 나가셔서 격려하시고 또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에서 내가 어떻게든 격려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가지 마시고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격려해야지. 내가 내 것을 가지고 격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야지 라는 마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마음이 아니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쉽게 고갈됩니다. 하나님께서 격려하실 것이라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 있게 하셔서 위로하게 하실 것이라는 기대로 나아가야 되지, 내가 스스로 무엇을 해야지 라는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때를 채우시고 입히시고 경험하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 가운데 나아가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위로받기 위해 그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자리로 가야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계속해서 오늘 말씀 15절을 보게 되면 마음을 완고하지 말라고 합니다. 스스로 마음을 딱하게 만들지 말라 한다라는 것이죠. 딱딱하게 만드는 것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남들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참여하고 싶지 않을 때의 마음도 있는 것이죠. 마음이 어렵게 말조차 꺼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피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 내 마음을 붙잡고 나아가기를 소망, 주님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 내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게 하십시오. 그 자리가 나에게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마음으로 내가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이라는 기대 속에 나에게 우리가 예배가 때때로 우리에게 힘든 원인이 무엇입니까? 아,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그런 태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예배가 힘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배가 정말 내가 내 안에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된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그저 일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깊이와 은혜가 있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곳 가운데에 내 마음을 채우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모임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서로를 격려하고 또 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16절을 보게 되면 16절에 듣고도 반역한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 아닙니까? 라고 굉장히 강력한 어조를 사용하면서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듣고도 반역한 사람이라고 이렇게까지 저자가 이야기한 이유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제 들었으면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한 사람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결과가 나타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을 하는 것을, 섬김을 하는 것을 내가 손해본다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만큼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하지 못해라는 말보다 하나님 맡기시면 감사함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 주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하게 하소서라는 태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하지 못해, 내가 하는 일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님의 일하심을 그 상황 속에서 기대하며 나아가는 그런 마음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마음 가운데서 우리의 섬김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사실 목회자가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목회자는 정말 제가 사역자가 된 것도 내가 정말 섬김을 잘했기 때문에 목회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이번 목사고시의 시험을 보면서 이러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소명과 사명을 전도사님은 구분하십니까? 사실 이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질문을 제가 신학교 처음 이제 면접을 보았을 때도 동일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졸업한 지 이제 2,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이 질문을 받게 되면서 이 소명과 사명이 무엇인가 깊은 고민 가운데서 이런 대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나는 소명으로 섬길 것인가, 소명으로 여길 것인가, 사명으로 여길 것인가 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소명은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것이라 여기는 것이라면, 사명은 내가 원해서 내가 받은 은혜가 크기에 나아가야 된다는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차이가 무엇입니까? 내가 원해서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사명으로 나아갑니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가, 주님 앞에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큰 것을 알기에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그렇게 섬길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것이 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가 크기에 섬긴다 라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큰데 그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바라고 원하는 그러한 불순종의 모습으로 갈 건지, 아니면 그 안에서 내가 받은 은혜 가운데서 순종함으로 나아갈 것인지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늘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받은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은혜를 받으며 살아갔을 때 여전히 쉽지 않은 삶의 여정 속에 나아갈 때에 마음이 완고해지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서로를 격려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또 공동체 안에서 그 은혜로 회복함에 따라서 우리가 계속해서 그 은혜를 밟아 나아갈 때에 그저 받는 은혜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순종으로 또 섬김으로 나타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 가운데에 오늘도 주님을 불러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로 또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순종에 더 잘하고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뜬 은혜가 우리를 순종의 자리로 이끌어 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내가 이 순종의 자리로 불러주셨을 때 하나님, 내가 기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받은 은혜가 더욱 넘쳐나서 내 안에 흘러 넘쳐서 섬김이 도리어 은혜가 되는 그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기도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